하이피드 에스유브이지만 스포츠카의 모습을 그대로 이어받은 듯한 느낌을 자아내는 포르쉐 카이엔 함께 나와 있습니다. 카메라 가까이에서 보여드릴게요. 포르쉐 카이엔 삼 점 육 V six 모델입니다. 삼천구백삼십만 원에 올라온 이 차량 이천십일 년 유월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우측 일 열 도어, 단순 교환 체크, 하나 체크된 무사고 차량입니다. 타이어는 이십 인치 휠 사용하고 있고요. 트레드 여유 있는 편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보시고 내부 볼게요. 음, 내부 보시면은 내부도 굉장히 정갈하고 깔끔하죠. 어, 굉장히 깔끔하면서 심플한 인테리어를 자랑하고 있고요. 곳곳에 느껴지는 포르쉐 로고로 한층 더 스포티한 느낌이 느껴집니다. 이어서 이 열 확인해 볼게요. 내부 보시면은 이렇게 깔끔한 블랙 인테리어의 이 열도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가운데 보시면 에어 벤트 바로 확인되고요. 열선까지 지원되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양측에 이렇게 수납 공간 이용하실 수 있고요. 어, 별다른 뭐 이렇게 엄청 화려한 느낌은 없지만 굉장히 또 심플하고 멋스러운 그런 느낌이 있죠. 그리고 armrest 수납 공간 있나 볼게요. 어, 컵 홀더를 이용하실 수 있겠네요. 여기 컵 홀더를 이용하실 수 있고, 그리고 이게 아무래도 이제 좀 에어 벤트가 앞으로 튀어나와 있지만 공간이 여유가 있기 때문에 세 분 충분히 앉아서 가실 수 있을 것 같기는 해요. 짧은 거리에서는 무리 없이 가실 수 있을 것 같고요. 헤드룸도 나쁘지 않습니다. 다리도 한번 꼬아볼게요. 여유 있는 legroom 확인되고요. 앞에 지금 보시면은 어, 썬루프가 있기 때문에 좀 답답함도 좀 덜하게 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요렇게 보면서 트렁크 넘어가 볼게요. 추워. 네, 트렁크 보면은 필름이 떼어지지도 않았네. 이 정도면은 그냥 거의 깔끔하게 사용감 없이 사용하시려고 이렇게 필름도 떼지 않고 이용하신 것 같고요. 요 윗부분만 봐도 알 수 있어요. 여기에 약간 요런, 요런 부분 빼고는 크게 사용감이 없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luggage 네트 이렇게 트레이 이용하실 수 있고, 이렇게 네트형으로 분리가 되어 있어서 이 안쪽으로 수납도 하실 수 있어요. 이 윗부분에도 luggage 네트를 설정하, 설치하실 수 있으니까요. 보시면 되고, 아래 보시면은, 어, 바퀴는 따로 없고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 있는 공간을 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 열 폴딩도 가능하니까요. 더 넓은 좌석 확보를 원하신다면 폴딩하셔서 어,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캠핑까지도 무리 없을 만한 그런 수납 공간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게 트럭 확인해 봤고요. 운전석 가볼게요.
네, 운전석 보시면요. 버튼 까임이나 손때 묻은 흔적도 거의 없고 굉장히 깔끔하고요. 메모리 시트도 두 개까지 이용하실 수 있어요. 전동으로 시트 조절 가능하시고 아주 가까이에서 보면은 요렇게 살짝 어, 요런 부분 사용감이 좀 있다라고 보실 수 있어요. 주행거리는 팔만 오천사백팔 킬로미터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여기 크루즈 컨트롤은 요 아래에서 이용하실 수 있고요. 카메라 넘어와서 주유기능 함께 볼게요. 곳곳에 이렇게 포르쉐 로고가 있어서 굉장히 또 이제 멋, 멋이 있죠. 이런 자부심을 느껴지는 그런 요 사이사이에도 이렇게 디테일이 있고요. 내비게이션은 따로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거치대 설치해 주신 것 같고요. 그래도 후방 카메라는 어, 손이 얼었어. 후방 카메라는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확인해 보셨고 오디오 버튼 있고요. 양쪽에 이렇게 온도 듀얼로 조절하셔가지고 에어컨 이용하실 수 있겠고, 양, 그리고 이렇게 양쪽 시트 삼 단으로 열선 시트 이용 가능하십니다. 이렇게 배터리도 확인해 봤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험로에 따라서 주행 모드 변경하실 수 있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버튼, 시가잭과 컵홀더, 수납 공간 안에 보시면은 이렇게, 어, 이렇게 연결하셔서 이용하실 수 있는 게 들어있네요. 블랙박스 뒤에 있고요. 하이패스도 혹시 있지 않을까 확인해 볼게요. 하이패스는 따로 확인이 되고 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확인하면서 마지막으로 우리 선루프 오픈해 볼게요. 아? 이게 끝이었어? 이게 끝이었네. <laughs> 이렇게 볼게요. 네, 카이엔 함께 보셨는데요. 사천만 원도 안 하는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카이엔 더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믿차 어플에 접속하세요. 가영이었습니다.